이 범위에서야. 다른 범위 말고 이것이 성립을 해야 돼. 그럼 이 범위에서 이것의 최대값을 찾는 거야. 저기가 작거나 같다잖아. 그러니까 제일 큰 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항상 성립하는 거니까 이 함수를 에프엑스라고 놓고 미분해서 저 범위에서 최대값 찾는 문제라는 걸 생각을 해봅시다. 미분을 하자. 에프프라임엑스는 곱의 미분, 앞에 거 미분, 뒤에 거 그대로, 앞에 거 그대로, 뒤에 거 미분하면 x분의 일이어서 이만 남고 요렇게 남는 거 알겠어? 그래서 이 엘엔엑스 마이너스 삼이 영인데 어차피 엘엔엑스가 이분의 삼 되는 값에서 그 값을 가져. 그럼 저 범위에 얘가 이의 이분의 삼승이잖아. 분명히 x가 이의 이분의 삼승이 요 안에 들어가. 근데 극대인지 극소인지를 보란 얘기야. 이의 이분의 삼승보다 큰 값을 넣어볼게. 그러니까 여기를 기준으로 x가, x가 이걸 기준으로 얘보다 큰 값 넣으면은 이의 제곱을 집어넣으면 사니까 양수가 나와. 얘는 그럼 음수겠지. 그럼 극소야. 그럼 최대값은 여기서 안 나와. 최대값은 둘 중에 하나에서 나와. 양쪽 경계. 알겠지? 그러니까 무조건 영 나오는 값 나온다고 해서 걔가 극대 극소인지도 확인 안 하고 최대 최소를 정하면 안 돼. 그래서 우리는 이제 양쪽 경계값에서 나오니까 이랑 이 제곱을 집어넣어 보자. 여기다가 이를 집어넣으면 이, 이 마이너스 오, 이 플러스 일 플러스 k야. 그래서 계산하면 어, 마이너스 삼이 일 플러스 k고 얘는 이 제곱을 집어넣어. 이, 이의 제곱인데 여기도 이 제곱 집어넣으면 이가 앞으로 떨어져서 사가 되겠네. 두 배. 마이너스 오, 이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k. 그럼 얘는 마이너스 이 제곱 플러스 일 플러스 k야. 그러면 얘가 빼는 수가 더 큰 게 작은 거잖아. 근데 어떤 게 더 작냐면은 얘가 어, 얘가 더 작아. 그 이유는 삼, 이랑 이 제곱은 얘는 이 곱하기 이잖아. 얘가 이 점 칠 얼마잖아. 그러니까 삼을 곱한 얘가 더 크지만 마이너스를 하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겠지? 이렇게. 이해돼? 그래서 우리가 찾는 것은 똑같, 뒤에 건 똑같으니까 얘가 더 큰 게 되는 거야. 그래서 얘가 최대값이야. 알겠지? 그러면 이 최대값이 영보다 작거나 같아야 돼. 그럼 k는 넘어가서 이 제곱 마이너스 일보다 작거나 같아져야 돼. 근데 우리가 아는 이 제곱이 이 점 칠, 그러니까 이 점 칠을 제곱 정도 해줘야 돼. 일단은 이거보다 작으니까 이 점 칠을 대, 대강 이 점 칠을 제곱해주면 얼마 정도 나오나 봐보자. 칠, 칠에 사십구, 칠이 십사, 이, 칠에 십사, 이는 사. 그러면 얘가 칠 점 이구 정도 돼. 거기서 일 빼니까 얘는 육 점 얼마 얼마 되는 거야. 그치? 그거보다 작거나 같은 건 다 되는 건 육 이하는 다 되니까 될 수 없는 것. 답은 일 번.